안녕하세요. 노나 노나 노나조 노나입니다. 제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해서 마이크를 하나 구매했습니다. <laughs> 자, 저는 저 보이시죠 뒤에? 단양으로 패러글라이딩을 타러 왔습니다. 저와 함께 동행한 분들이 계시는데요. 노나와 여행을 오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난 아니죠? 이날 날씨가 진짜 좋았어요. 패러 잠자리들도 날아다니고 패러 탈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. 출발! 하늘에서 바라보는 나무들이 진짜 아름다웠어요. 다시 올라와서 저와 함께한 분들과 사진을 찍었습니다. 패러는 10분 타고 사진은 1시간 동안 찍은 것 같네요. 미리 계획해두었던 살짱 컷. 멋있죠? 이분은 모르는 분 같은데. 이번엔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아보았습니다. 에네르기파! 점심은 매운탕! 맛은 밑반찬이 맛있습니다. 소화도 시킬 겸 타러 갔습니다. 계획이 없었는데 값이 싸서 타기로 했죠. 노나랑 여행 가면 일어나는 일 두 번째입니다. 모터보트!
너무 재밌었습니다. 진짜. 최고! 패러글라이딩보다 더 재밌었습니다.
최고 최고.
단양 오시면 꼭 타세요.
파란 모자 아저씨, 파란 모자 아저씨.